안녕하세요. 네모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아파트인데요, 3억대입니다. 말도 안 되죠? 근데 제가 좀 찾아냈습니다. 자, 여기는요 부천이고요, 원미동문 디이스트인데 지금 딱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근데 테라스까지 있는 아파트가 3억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 후분양이기 때문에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원래 분양가가 5억 원대였는데 3억 8,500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빨리 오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주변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심곡천 가까이 있고요. 산책이나 운동하시는 게 너무 좋겠죠? 대성병원, 원미시장, 그리고 초중고 다 도보권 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 밀집형 상권에 있는 그런 집이니까 유해시설도 하나도 없는 안전한 집인데 금액까지 저렴하니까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딱 정해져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4칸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거울 처리되어 있으니까 나가시기 전에 옷 매무새 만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들어가서 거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어요. 폭 자체도 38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길이감도 주방까지 일자로 쭉 뻗어 있다 보니까 거실부터 주방까지의 길이는 약 8m 정도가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좀 넓은 거실 사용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집이 진짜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확장 다 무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유상이었던 것들이 무상으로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동평형대의 조합원분들 분양가가 5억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3억 8천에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가구 배치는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대기층이니까 뻥 뚫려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거실과 대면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 딱 2대 들어갈 수 있게끔 냉장고 장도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이제 주방에 디귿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요. 후드도 큰 걸로 들어가 있고 가스 쿡탑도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니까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이쪽에 딱 숨어 있는 옆 TV까지도 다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코너 쪽 선반 길이감이 상당해요. 그래서 밥솥이나 렌지나 커피머신 같은 거 있으셔도 충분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어디다가 안 넣고 이용하셔도 될 법한 사이즈예요. 자, 옆에 있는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양쪽 다 10자 넘게 나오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침대, 아니면 붙박이장, 화장대 이런 거 놓으시고도 충분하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었고요. 안방 옆쪽에는 또 실외기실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는 이렇게 안방 욕실 들어가 있는데 안방 욕실도 많이 작지가 않아요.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고요. 비데까지도 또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야외 테라스가 있거든요. 아파트 등기에 야외 테라스 있는 집은 아마 이 집이 유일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신혼부부 분들이나 아니면 2인에서 3인 가족분들이 딱 사시기에 적합한 사이즈의 아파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여기는 세탁실이 따로 있어요. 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문을 딱 열었을 때 안쪽에 널찍한 세탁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워시타워 두시고도 충분하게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편의를 위해서 바로 옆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 굉장히 커요. 샤워 부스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아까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바로, 바로 테라스로 이어지는 곳인데 테라스가 너무 널찍하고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한번 나가 볼게요. 자, 테라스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테라스 길이감이 상당하거든요. 폭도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살 데크가 아니고 이렇게 이쁜 우드톤의 가리막까지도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프라이빗하고 또 바로 앞에 학교나 산이나 이런 조망권도 뻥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14층에 지금 요 금액대에 나올 수 있는 거 부천의 단지형 아파트였거든요. 이게 마지막이니까요. 이거는 빨리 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여기는요, 부천에 있는 원미 동문 디이스트였고요. 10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근데 테라스까지 있어요. 아파트 등기에 14층 꼭대기층이라서 내 위로 아무도 없습니다. 프라이빗한 영구조망 테라스까지 있는데 3억 8,500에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여기는 최초 분양가 자체가 5억이었습니다. 그래서 1억 이상 안전마진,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집이니까 빨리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